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쇼도 계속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지만 이번엔 특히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 모든 선수들이 오늘 3일째 또 한국 선수들은 지난주부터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같이 저희도 즐겁게 할 테니까 같이 그 마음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공연 즐길 준비됐어요? 여기 분들 다 나눠서 오겠지만은 매일매일 오실 때마다 뜨거운 함성 보내줄 준비됐나요? 그러면 선수들에게 응원을 위해서 뜨거운 소리를 질러! 자, 이것으로 올댓스케이트 2019 키스 앤 크라이 팬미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선수단 여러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All skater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time. It was a wonderful time. Now you can go off stage and get ready for tomorrow's All That Skate 2019. 선수들 여러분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네, Nathan CHEN, 우노 쇼마, 네, 또 우리 중국 선수들, 네, 한중 선수. 자, 우리 선수들 여러분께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